오늘은 잘 믿으려고 하지 마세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잘 믿으려고 하지 마세요. 혹시 여러분들은 e스포츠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e스포츠 혹시 들어보신 분, 아니 안 들어보신 분을 여쭤보는 게 더 빠르겠군요. e스포츠가 뭔지 모른다! 손 한번 과감하게 들어주시죠. 다 아시는 것으로. 어, 저 뒤에 있는 <laughs> 네, 모를만도 하죠. 네. 어, 컴퓨터나 비디오 게임을 매개로 해서 기록이나 승부를 따지는 그런 경기, 그리고 그 경기를 관람하는 모든 관객을 총칭해서 우리는 e스포츠라고 부릅니다. 사실 이렇게 아십니까? 라고 여쭤보는 게 조금 민망할 만큼 e스포츠는 이미 굉장한 사업이 되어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시장을 따져보니까 대략 구억 육백만 달러 정도의 시장 규모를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굳이 제가 뭔지 설명하지 않아도, 열거하지 않아도 e스포츠 이 중에도 보고 계신 분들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최근에 e스포츠 업계에 큰 사건이 하나 생겼습니다. 사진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세계적인 게임 회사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가 주최하는 게임 대회, 국제 대회입니다. 이 대회 지역 예선에서 우승을 한 한 선수가 우승 인터뷰를 하는 장면입니다. 이 선수의 아이디는 블리츠청이라고 하는데요. 이 프로게이머는 인터뷰 말미에 여덟 글자를 강력하게 외쳤습니다. 그 내용은 광복 홍콩 시대혁명이라는 홍콩의 민주화를 요구하는 구호였습니다. 보시다시피 홍콩 시위대의 상징인 마스크와 방독면을 준비했던 것으로 보아 예견되었던, 작정하고 어, 시행했던 퍼포먼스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 사건을 두고 주최 측은 굉장히 기민하게 대처했습니다. 온라인에 올라온 경기 영상과 인터뷰 영상을 바로 다 삭제해버렸어요. 그리고 이 선수에게 주어진 상금을 다 몰수했고요. 앞으로 향후 일 년 동안 이 대회에 참여하지 못하도록 출전 자격을 정지시켰습니다. 스포츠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보통의 스포츠 경기에서 정치적 발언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회사가 이렇게 결정을 내린 것이 어쩌면 과도한 처사는 아닐지도 모르겠습니다. 문제는 이 회사의 조치가 평소에 그들이 끊임없이 주창해왔던 그들의 신념이나 사훈과는 배치된다는 데 있었습니다. 이 회사는 총 여덟 가지의 사훈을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 두 가지가 뭐였냐면 모든 목소리는 중요하다, 그리고 세계적으로 생각하라. 이, 이 두 가지 가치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있었는데, 신념으로 삼고 있었는데 막상 세계적인 이슈에 목소리를 내는 것은 막았던 이율배반적인 모습에 많은 사람들이 비판의 손가락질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갑자기 왜 그랬을까요? 여러 추측이 있, 있습니다만 이 회사를 비롯한 여러 게임 회사들이 최근 중국 시장을 많이 노리고 있습니다. 인원이 많으니까, 인구가 많으니까 돈이 많이 될 것 같다는 생각에 중국 시장 진출을 노리고 있는데, 이 프로게이머의 홍콩 시위 지지 발언이 중국의 심기를, 중국 당국의 심기를 거스르지 않을까 봐 알아서 엎드려서 그 모든 조치들을 취했다는 것이 중론입니다. 그들이 지켜온 신념이라는 것은 사실 이익과 그들의 생존을 위해 판매 가능한 것이었다는 것이죠. 그 사실에 많은 사람이 비판을 했습니다. 미국의 어, 국회에서도 뭐 민주당이다 공화당이다 할 거 없이 이 결정을 비난했습니다. 이 회사가 미국 회사거든요. 신념이란 말을 들으면 어떤 생각이 나십니까? 확고하고 견고하고 타협하고 무너지지 않는 무언가를 떠올리게 마련이지만 의외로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의 신념, 신념이라는 것은 굉장히 유연해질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신념 아무리 고고한 것처럼 보일지라도 가끔씩 타협의 대상이 되는 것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많은 청년들이 대학에 들어가면서 타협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원하는 대학에 자기 적성에 맞는 전공에 들어가지 못하면 강제로 내가 원하던 것을 조금씩 수정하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쭉 그런 모습들이 계속해서 펼쳐집니다. 우리는 취직할 때도 신념이 조금 수정되고요. 사회생활을 시작하면서 상사나 고객을 만날 때, 그 사람들이 내 생계를 좌지우지할 때 우리의 생각을 조금씩 수정해 나갑니다. 또 가정이 생기면 그 전에는 절대 타협할 수 없었던 것 같은 나의 신념들을 협상 테이블에 하나 둘씩 올리기 시작합니다. 저는 아이가 아직 없습니다만 자녀가 있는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먹고 살리고 키워야 될 자녀들이 있으면 내 자신을 내려놓고 내 생각을 수정하는 것, 신념을 바꾸는 것이 조금 더 수월해지지 않습니까? 어, 전혀 아니라는 표정이시라면 참 다행입니다만, 한 사람이 자기 생각과 신념을 계속해서 지킨다는 것은 굉장히 칭찬할 만한 일입니다. 하지만 때때로는 신념을 지키지 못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신념이라는 건 나 자신의 현상이나 나 자신을 둘러싼 현상이나 입장에 따라 또 내 감정이나 열심에 따라서 좌지우지 되는 것이기 때문에 당연한 일입니다. 신념의 주인은 바로 나 자신이기 때문에 그렇죠. 내 역량이 부족해지거나 더 큰 명분이 생길 때에는 조율되는 것이 그게 바로 개인의 신념입니다. 문제는 이런 신념이, 개인의 신념이, 개인의 바람이, 개인의 열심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영역, 신앙의 영역으로 침투하게 되면 그때부터 혼란이 생긴다는 데 있습니다.
이런 개인의 사상과 노력을 신앙이란 이름으로 막 포장하려고 할 때 우리가 자주 쓰게 되는 표현 중에 하나가 예수를 잘 믿어야 한다, 예수를 열심히 믿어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믿기는 믿는데 믿는 사람이 잘 열심히 믿어야 한다는 거예요. 들어보셨습니까? 들어보셨다면 제발 고개를 끄덕여 주십시오. 예. 요즘에는 사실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예전에 우리 믿음의 선배 세대에서는 정말 이렇게 많이 말씀하셨어요. 야, 너 예수 잘 믿어야 돼. 예수 열심히 믿어야 돼. 이렇게 많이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느낌이 드세요? 예수 잘 믿는다. 대충 어떤 건 아, 어떤 느낌인지는 알겠지만 정확히 어떻게 하는 게 잘 믿는 건지는 조금 모호합니다. 저는 그게 궁금했어요. 그래서 구글에 잘 믿어야 한다, 예수 잘 믿는 법을 열심히 검색했습니다. 근데 검색해서 나온 결과가 하나같이 뭉뚱그려져 있는 거예요. 무슨 뜻인지 정확히 알 수가 없었습니다. 아, 성경을 찾아보면 되겠구나 해서 제가 자주 쓰는 성경 프로그램에 표준 개역개정, 새번역, 공동번역 올려놓고 잘 믿는, 잘 믿음, 열심히 믿음, 잘 믿는 것을 검색해 봤습니다. 하나도 안 나왔어요. 어, 이 검색의 기술이 좀 부족한 거 아닙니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잘 믿까지만 <laughs> 잘 믿까지만 해서 검색을 해봤더니 딱 한 구절에, 한 군, 한 구절이 나오더라고요. 그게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팔 절의 공동번역 버전이었습니다. 중요한 건 아니지만 인증하는 의미에서 띄우는 겁니다. 주님의 말씀이 퍼져나갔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하나님을 잘 믿고 있다는 이야기가 사방에 널리 퍼져나갔으니 라고 해서 잘 믿는다라는 표현이 나오긴 나와요. 그런데 요걸로 만족할 수가 없죠. 원어 성경을 찾아봤더니 잘이라는 단어가 없었어요. 그냥 믿음, 여러분들의 믿음이 퍼져나갔다는 소문, 뭐 이런 내용인데 이 번역하시는 분이 초월 번역을 하신 거죠. 너무 이걸 잘 드러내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 정말 없나? 너무 기계적으로 문자적으로 내가 검색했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성경에서 믿음에 대해 이야기했던 구절들을 하나하나 찾아봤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말한 인물들을 위주로 찾아봤는데 성경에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믿음에 대해서 가장 많이 말한 사람 누굴까요? 어, 바울. 어디서 말씀하셨죠? <laughs> 정답입니다. 바울입니다. 예수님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사도 바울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믿음을 가지고 잘 믿고 못 믿고 열심히 믿고 대충 믿고 이렇게 따지지 않았습니다. 믿고 안 믿고를 굉장히 심플하게 따졌습니다.
그 자체의 중요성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요. 특별히 로마서에서는 믿음으로써 의롭게 되는 것에 대해서 강력하게 얘기하는 모습이 나와 있는데요. 로마서 삼 장 이십팔 절입니다. 제가 읽죠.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잘 믿음으로 되는 줄 아니에요. 믿음으로 되는 줄이라고 말합니다. 로마서 오 장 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열심히 믿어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가 아니라 그냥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믿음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셨을까요? 예수님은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잘 믿었기 때문에 칭찬하는 분이 아니셨습니다. 그냥 믿었기 때문에 그것만으로 칭찬하셨어요. 열두 해 동안 혈루증을 앓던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어, 마태복음 구 장 이십이 절인데요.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열심히 믿음이 아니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부은 여인에게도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누가복음 칠 장입니다. 네 잘 믿음, 열심히 믿음이 아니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열심히 잘 믿어서가 아니라 믿어서 믿어서 구원을 받았다고 하신 것이죠. 마가복음 사 장에는 풍랑이는 바닷속에서 두려워하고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왜 이렇게 대충 믿냐가 아니라 왜 믿음이 없느냐? 믿음은 없음을 가지고 꾸짖기도 하셨지만 대충 믿었다고 비난, 비난하시거나 잘 믿으라고 채근하신 적은 없습니다. 사실 열심히 믿는다, 잘 믿는다라는 가치평가는 우리가 믿음에 내리, 내리는 그 가치평가는 말이죠. 사실은 그 믿음의 주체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데서 오는 착각에서 기인합니다. 그 판단은 대부분 그 사람의 종교 행습을 근거로 합니다. 종교적인 행위를 잘 수행하고 있는가 그렇지 못한가로 판단되는 것이죠. 나는 새벽 예배 나오니까, 헌금 많이 하니까, 이렇게 주중에도 예배 나왔으니까, 술 안 마시니까 난 잘 믿는 거야. 야근이 지금 당장 있고 내일 업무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하러 나왔어. 난 이만큼 열심히 믿어. 근데 쟤는 어, 새벽 예배 나오는 걸 본 적이 없네. 봉사 하나도 안 하네. 대충 믿는구나. 아유 하면서요. 교회 생활을 잘하고 못하고 열심히 하고 대충하고 하실 수는 있을 겁니다. 하지만 믿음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고린도후서 십삼 장은 믿음의 정도나 열심의 정도를 따지고 있지 않습니다. 바울 선생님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 절인데요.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고 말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라고 반문합니다. 계속 띄워주시죠. 첫 번째 앞부분이요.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신 것, 그것을 믿느냐 그렇지 못하느냐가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따지고 물은 중요한 핵심이었습니다. 고린도 교회 어떤 교회입니까? 상업적으로 굉장히 부유했던 그런 교회였습니다. 상업의 중심지였고요. 그리스 철학의 그 세례를 받았던 그 똑똑한 사람들이 신학적인 성취를 이뤘던 곳입니다. 지적으로만 대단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고린도 전서 십이 장 한 장 통째로가 은사에 대한 내용을 다룰 정도로 은사도 충만한 교회였습니다. 잘 믿는 교회, 열심히 믿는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런데 신경도 안 씁니다. 일도 안 써요. 바울이 말하는 건 뭡니까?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유진 피터슨 목사님은 메시지 성경에서 이 구절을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스스로 점검해 보십시오. 여러분 자신을 주기적으로 점검하십시오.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안에 계신다는 전해 들은 이야기가 아니라 직접적인 증거입니다. 그 증거가 있는지 시험해 보십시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그리고 우리들에게 도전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신앙생활이나 종교적인 행위나 성취 뭐 그런 것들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 그 자체를 점검해야 됩니다. 열심히 믿는지 잘 믿는지가 아니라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를 점검해야 하는 것입니다. 은사를 아무리 많이 받고 성경적 지식이 뛰어나고 부유하고 부족한 것이 없고 하는 일마다 만사형통해도 가장 기본적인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를 점검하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도 주기적으로요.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동의하신다면 아멘으로 화답해 주십시오. 큰 소리로 하시면 너무 좋겠지만 그렇지 않아도 좋습니다. 하지만 믿으신다면 아멘으로 화답해 주십시오. 여러분들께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올라 고난당하시고 돌아가신 것 믿으십니까? 그분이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약속된 대로 부활하신 것, 다시 사신 것을 믿으십니까? 승천하신 후에 우리에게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셨고 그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계신 것 믿으세요?
네, 아멘. 그럼 된 겁니다. 그럼 우리에게 믿음이 있는 거예요. 물론 지금 분위기 타서 어 아멘 하는 건가 보다 해서 아멘 하신 분도 없진 않겠지만 동의하고 그렇게 믿어서 아멘 하셨다면 그걸로 된 겁니다. 충분해요. 그렇다면 우리에게 남은 건 어떻게 이 믿음을 유지할 것인가? 오늘 본문에 사도 바울이 이야기한 것을 빌리자면 어떻게 그것을 점검할 것인가? 어떻게 그것을 시험하고 확증할 것인가? 그게 문제겠죠. 오 절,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라는 구절에서 시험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페이라조라고 합니다. 외우실 필요 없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증거를 제시한다 라는 게 원어적 의미예요. 확증이라, 확증하라 라는 에서 확증이라는 말은 그리스어로 헬라어로 도키마조입니다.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면밀하게 따져보는 것. 제가 신학교에서 헬라어 단어 시험할 때 도끼로 맞아서 안 부서지면 진짜, 부서지면 가짜 해서 그렇게 외우라고 했던 교수님의 말씀이 생각납니다. 네, 이런 반응 보이실 줄 알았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신학, 신학교 개그, 신학교 개그 죄송합니다. 우리 자신이 믿음 안에 있는지 스스로에게 증거를 제시하고 그 믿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확증하라는 겁니다. 이 페이라조와 도키마조를 오늘 본문처럼 똑같은 한 곳에서 똑같이 연이어서 이야기하고 있는 구절이 또 있습니다. 그 구절을 보면 아마 우리가 어떻게 이 믿음을 점검해야 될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함께 같이 읽죠. 시작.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여기서 말한 시험을 당하거든 이라는 이 시험은 아까 말했던 그 페이라조의 변형인 페이라스모스라는 명사고요. 믿음의 시련이라는 말에서 도키마조의 변형인 도키미온 명사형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시험과 시련, 그것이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고 따져보고 확증할 수 있는 야고보 선생님의 대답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지금 겪게 되는 시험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진짜인지 아닌지 그 증거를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겪는 시련이 지금 내 믿음의 전투력 측정기인 겁니다. 지금 내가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살펴보려면 내가 시련을 겪을 때 나는 어떻게 행동하고 있는가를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걸로 주기적으로 점검하라는 거예요. 이건 야고보 선생님의 혼자 생각이 아닙니다. 베드로 사도는 믿음은 시련이 믿음은 시련을 필연적으로 불러오고 그 믿음을 더 크게 만드는 것, 그 시련을 통해서 그 믿음이 진짜 믿음이 된다고 설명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새 번역인데요. 그러므로 여러분이 잠, 지금 잠시 동안 여러 가지 시련 속에서 어쩔 수 없이 슬픔을 당하게 되었다 하더라도 기뻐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믿음을 단련하셔서 불로 단련하시지만 결국 없어지고 마는 금보다 더 귀한 것이 되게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내실 때에 여러분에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해주십니다. 아멘. 우리에게 찾아오는 시련은 두 가지 역할을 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의 믿음이 진짜인지 아닌지 그 진위를 판별하는 리트머스 시험지가 되고요. 두 번째는 그 믿음이 진짜가 되도록 단련시키는 겁니다. 내가 믿음을 가지고 있는데 만약 시련이 오지 않는다? 그러면 그 믿음은 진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내가 믿음을 가지고 있는데 어떤 시험에 졌다? 시련에, 져, 시련에 져버린다? 불가능합니다. 믿음이 부족했던 거예요. 엔도 슈사쿠라는 작가의 침묵이라는 소설을 읽어보셨습니까? 혹시 읽어보신 분 좀 외람되지만 손을 한번 좀 높이 들어주시겠습니까? 어, 있으세요? 어, 예, 네. 네. 어떤, 어떤 책인지 구경이나 하시라고 사진 한번 띄워주시죠. 제가 청년이부 기도회 때 몇 번 이야기해서 어, 자 이렇게 적어왔습니다. 몇 번 이야기해서 읽어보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라고 했는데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최근에 마틴 스콜세지 감독이 사일런스라는 제목으로 영화화해서 개봉하기도 했거든요. 혹시 기회가 되신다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책이, 책이 어떤 내용이냐면 어, 가톨릭의 예수교, 아, 예수회, 가톨릭의 예수회 선교회의 일본 선교에 대해서 다룬 소설입니다. 주인공은 로드리고라는 신부인데요. 이 신부가 마카오에서 파송을 받아서 일본에 상륙합니다. 일본에는 많은 키리시탄들이 박해를 받고 있대요. 이 여기서 말하는 키리시탄은 그리스도의 일본어 음차입니다. 그리스도인들, 숨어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근데 이들이 박해를 엄청나게 당하고 있는데 어떻게 당하느냐? 저는 이 영화를 보면, 영화를 영상화된 것을 보면서 좀 마음이 많이 아팠고 되게 건조하게 다뤘음에도 불구하고 약간 구역질이 났었습니다. 어땠냐면 거적대기로 몸을 칭칭칭칭 감아서 손발을 못 쓰게 만든 다음 바다에 던지고 막대기로 못 올라오도록 계속 찍어 누릅니다. 그러거나 썰물이 들어서 파도가 저기 밀려난 해안가에 십자가를 세우고 거기에 사람들을 매달아서 밀물이 올 때까지 놔두는 겁니다. 그러면 밀물이 파도가 밀려오면서 천천히 죽어가도록 만듭니다. 거적에 감싸서 거꾸로 매달아 놓고 등, 목 뒤에 조그만 상처를 내서 그 피를 계속 흘리게 만들어 서서히 죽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주인공인 로드리고 신부에게 예수님의 형상이 그려져 있는, 새겨져 있는 성화 동판을 밟으라고 요구합니다. 배교하라는 것이죠. 배교하지 않으면 이 키리시탄들을 한 명씩 죽이겠다고 협박합니다. 어떻게 이런 상황들 좀 상상이 되십니까? 얼마나 처절한 상황일지. 그때 하나님께서는 직접적인 말씀을 하시지 않아서 그 신부가 좌절하는 하나님의 침묵을 다루고 있는 소설입니다. 다음 내용이 어떠신, 어떤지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laughs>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이런 일들은 소설을 굳이 빌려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전 세계 각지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님들에게 수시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고난받는 일 말입니다. 그런데 이 정도 경지까지는 아니더라도 우리도 어느 정도 시련을 겪고 있습니다. 목숨의 위협을 받지는 않지만 성화를 밟지 않으면 죽이겠다 이런 협박은 아니지만 수당을 줄 테니 이번 주 일요일은 출근하고 교회 가지 마라. 너무 가벼운가요? 인사고과에서 불이익 주지 않을 테니까 승진하고 싶으면 회사가 조금 불법적인 일을 하도 눈 감아라. 높은 학점 받고 싶으면, 취직하고 싶으면 하면서 조금씩 딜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굉장히 사소한 일부터 거대한 악을 외면하는, 그 거대한 악 앞에 침묵하도록 요구받는 일들, 저는 여러분들 사정을 다 알지 못하지만, 제가 그래서 이렇다 저렇다 하나하나 나열해내지는 못하지만, 어 이거 나한테 좀 심각한 시험인데, 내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받는 어려움인데 싶은 것들이 말씀하시지 않아도 삶 가운데 있으실 겁니다. 근데 아시죠? 이런 요구를 받는 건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받는 요구들이 대부분입니다. 애초에 믿음이 없었으면, 믿음을 버린다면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는 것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런 시련들을 우리의 신념으로, 열심히 믿는 우리의 역량으로 돌파하려고 하면 이것들을 이겨내는 것이 불가능해요. 우리는 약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돈을 더 많이 주면 흔들립니다. 고통이 다가오면 어느 정도 참다가 피해버립니다. 나 혼자 리스크 감당하는 것 뭐 어떻게든 버텨보지만 내가 책임져야 할 가족, 책임져야 할 누군가가 생기면 그 강했던 마음이 조금 조금씩 말랑말랑해지면서 타협의 가능성이 점점 커집니다. 이럴 때 우리의 믿음이 진짜인지 아닌지가 결정됩니다. 진짜로 믿는 것인지 아니면 내 힘으로 믿는 척하고 있었는지가 여기서 드러나는 겁니다.
우리의 시련 앞에서 우리 힘으로 우리가 잘 믿어보려고 열심히 믿어보려고 하면 그 모든 시도들은 반드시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의 요구와 하나님의 부르심이 충돌하는 그 지점에서 우리가 뭔가 더 악착같이 함으로써 그것들을 이겨내보려고 노력하면, 더 만들어내려고 노력한다면 그 결말은 좋지 않을 겁니다. 어, 전도사님 아닌데요. 저 얼마 전에 시련 이겨냈습니다. 알려드릴까요? 하면서 반론을 제기하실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하지만 단언할 수 있습니다. 설령 몇 번은 이겼을지 몰라도 결국에는 패배하게 될 겁니다. 우리가 우리의 열심에 근거해서 그 시험들을 이겨, 이겨내려고 한다면 말이죠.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열심에 근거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지적인 동의가 아니라 사상이나 신념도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잘 믿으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됩니다. 열심히 믿으려고 아둥바둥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믿음이 있으면 됩니다. 믿으면 돼요. 내가 아닌 내 속에 계신 그리스도를 믿으면 됩니다. 오늘 본문 사 절에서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약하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지만 인간의 몸으로, 몸으로는 시험을 당하셨다는 거죠. 하나님의 권능으로는 지금 살아계십니다. 우리도, 바울을 포함한 사도들이죠. 우리도 그분처럼 인간으로서는 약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분과 함께 살아나서 여러분들을 대할 것입니다 라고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인간인 자신의 약함을 알았습니다. 자기에게 소망이 없음을 알았어요. 그렇지만 자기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바라보았습니다. 그 믿음으로 바로 설 수 있었고 우리에게 똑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힘을 의지한다면 약해서 죽어버리겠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 가운데 계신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강하게 암시하고 있는 겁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새 번역인데요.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봅시다. 그는 자기 앞에 놓여있는 기쁨을 내다보고서 부끄러움을 마음에 두지 않으시고 십자가를 참으셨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창시자, 개역개정 버전에서는 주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믿음의 주요, 그것을 완성시키실, 온전케 하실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 우리 처한 상황이 어떠하든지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 집중하는 것이 진짜 믿음입니다. 잘 믿을 필요가 없어요. 열심히 믿을 필요가 없어요. 그 언제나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그 시선을 잃지 않으면 됩니다.
내 앞에 십자가 같은 고난이 있어도 그 상황 가운데서 우리는 여전히 그리스도를 향한 시선을 거두지 않을 그럴 자신이 있습니까? 우리 안에? 있으십니까? 폭풍이 막 몰아치는 바다 한가운데서 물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바라본 베드로처럼 우리의 시선이 예수님을 향해 고정되어 있습니까? 그러십니까? 만약 그렇다면 그걸로 됩니다. 그 믿음만 있으면 됩니다. 그 믿음 하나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선 그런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중요하지만 간단한 기본적인 원리를 가지고 같이 기도하고 찬양할까 합니다. 어, 찬양팀 앞으로 나와주시겠습니까? 우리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기 전에 눈을 감고 함께 좀 묵상했으면 좋겠어요.